안녕, 안녕하세요. 소심한 수연씨입니다.
안녕, 안녕하세요. 소심한 수연씨입니다. 이렇게 하면 좀 예쁜 것 같은데 이렇게 계속 찍으면 미친놈 같겠지?
안녕, 안녕하세요. 소심한 수연씨입니다. 아, 일단은 유튜브를 정말로 진짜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뭐 대단한 거를 하려고 유튜브를 시작한 건 아니, 아니고 일단 요즘 자존감이 많이 떨어졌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소소한 것들을 이제 소소한 거, 작은 거부터 이제 실천해보자. 어, 그렇게 티끌 모아서 태산 한번 만들어보자. 약간 그런 취지로다가 시작해보려고요. 뭐 그러다가 나중에는 뭐, 뭐 큰 꿈을 또 품을 수도 있고. 솔직히 이거 누가 볼지도 모르는데.
예쁜 것 같은데.
어, 일단은 요즘 그냥 부쩍 드는 생각이 영어 공부가 좀 필요하겠다. 어떻게 하면 영어 공부를 재밌게 할까? 아니, 안 재밌어도 돼. 어떻게 하면 꾸준히, 이 영어 공부는 꾸준히 해야 되거든요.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어떤 거부터 하면 좋을까? 일단 첫 회부터 막 대단한 거를 해버리면 이 부담스럽다고. 어, 그래서 좀 생각해낸 게 다음 주 이제 내일 돌아오는 월요일부터 하루에 영어 단어 다섯 개씩만, 딱 다섯 개씩만 외워보도록 하려고요. 일주일이면 서른다섯 개거든요. 음. 뭐 서른다섯 개도 못 외우겠어요. 이 뭐 조그만한 거라도 실천해보자. 어. 약간 생각만 하지 말고 해보자. 그렇다면 다음 주에 영어 단어 총 서른다섯 개 외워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